네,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콘타점인 한민아입니다. 자, 아발란체 코인 보실 건데 지금 이제 작년 11월 달 이후로 주구장창 하락만 하면서 제 구실을 발휘를 못하다 보니까 우리 홀더분들이 아, 이거 지금이라도 팔고 나가야 되나, 아니면 지금 이 매수의 기회로 삼고 좀 수익을 노려봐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주봉상으로 한번 큰 그림으로 보실게요. 우리 아발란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작년 11월 달에 지금 보시면 얘네들이 이제 매집을 엄청나게 굉장히 크게 해놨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 지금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선을 이렇게 그으면은 무슨 모양이냐면 얘네가 지금 수렴 패턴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 수렴은 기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때 물량 매집을 어마어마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거 차에 대한 파동이 뒤쪽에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얘네가 매집을 했으면은 뒤쪽에 보시면은 뒷공간에 이게 지금 빠져나가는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들 매집을 하고 있는 가격대가 일정한 가격대에서 얘네들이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은 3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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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2,000원, 3,000원 되는데 여기 구간을 지나갈 때마다 여기 구간에서 매집이 이루어졌다라는 거를 여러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지금 최근에도 역시나 33,000원 구간에서 매집이 작게나마 좀 이루어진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거 보면은 여기가 38,000원 구간이거든요. 33,000원에서 38,000원 요 구간, 여기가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게 빵 하고 터지게 되면은 얘는 이 수렴 위로 바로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33,000원에서 38,000원 요 사이 매물대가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그 33,000원대 구간 거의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 주봉상으로 RSI도 지금 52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봉상으로 한번 보실게요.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최근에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 아발란체가 여기가 좀 중요한 매물대다 보니까 여기 구간에 좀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어제 엊그제 해가지고 체인링크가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바짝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지금 거의 70% 정도 넘게 상승이 나왔는데, 체인링크가 좀 움직이다 보니까 얘랑 이제 흡사한 코인이죠. 아발란체가 체인과 체인을 연결하는 오라클, 체인과 체인을 연결하는 흡사한 코인 중 하나인 이 아발란체에도 좀 좋은 흐름을, 체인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도 이제 급격하게 좀 움직였잖아요. 이더리움 관련된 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이더리움 막 급상승할 때 아발란체가 그렇게 퍼포먼스가 지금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아발란체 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유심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지금 사실 주목을 하셔야 될 거는 이 alt 불장이 지금 이번 사이클에서 임박한 상황이죠. 이 alt 불장은 4년 주기로 한 번씩 찾아오는 이 상승장 속에서 진행이 되는 이 불장이기 때문에 10%, 20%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최소 100%에서 많으면 1000%까지도 올라가는 게 이 불장이기 때문에 이 불장을 지금부터 좀 저점 라인에 형성되어 있는 매력적인 코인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좀 잡아놓으실 필요가 있는데, 나는 도저히 alt 사이클에서 어떤 코인을 잡고 있어야 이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코인에 대한 힌트 한 가지 좀 풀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이 alt 불장이 찾아오게 됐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사업에 손을 뻗었고 손을 뻗자마자 건드린 코인 뭐죠? 바로 밈코인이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 가족분들이 돌아가면서 차례대로 한 분씩 밈코인을 이미 발행을 한 상황이고요. 발행되는 족족 대박이 아주 그냥 줄줄이 대박이 난 상황인데, 이분들 중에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발행하지 않은 딱 한 분이 계시죠. 바로 트럼프 막내 아들 현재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배런 또한 최근에 코인을 하나 발행을 했다고 하죠. 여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010-9675-1627 위에 보시는 번호로 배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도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